돈이 되는 공짜 아이디어가 필요하시다고요? 돈이 되는 공짜 아이디어 4가지 지금 시작합니다. 공샘 지식사이트 23강입니다. 오늘은 쌈박한 새로운 아이디어 4가지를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4가지의 새로운 아이디어란 식품약국, 그로서란트, 친환경 농토 미리 만들기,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가진단 모니터링입니다. 자, 그러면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지요. 첫 번째로 소개해 드릴 것은 식품약국입니다. 흔히 일반적으로 의사와 영양사들이 성인병 환자의 건강상태를 점검해서 약을 조제해 주는 것과 마찬가지로 채소나 과일 등 농산물을 조제해서 알맞은 섭취기간을 처방해주는 식품약국을 운영하고 있는 것이 그 아이디어입니다. 두 번째, 그로스란트입니다. 흔히 식재료라고 하는 grocery와 레스토랑이라고 하는 음식점을 결합시킨 것으로서 마트에서 구입한 식재료를 마트 옆이나 주변에서 바로 요리해 먹는 음식점입니다. 세 번째는 친환경 농토 미리 만들기입니다. 일본에서 시골로의 도시 청년 유입을 시도했으나 도시 청년들이 시골에 와서 1, 2년 동안 친환경 땅을 만들다가 너무 지치고 힘이 들어서 포기하고 돌아가는 사례를 접하고 새로운 시도를 하게 됩니다. 2년 걸릴 수 있는 친환경 농토를 만드는 힘든 일들을 미리 해놓고 도시 청년들은 만들어진 친환경 농토에서 농사를 짓기만 해도 되는 사례입니다. 네 번째는 자가진단 모니터링입니다. 내가 무엇이 부족한지, 그 부족한 것을 어디서 어떻게 채우고 어떻게 배우고 채울 것인지를 알려주는 직업이 생기게 되면은 자기 개발을 위해서 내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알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자기소개서와 이력서가 없어지게 될 것이고 취업시장에도 많은 변화를 몰고 오게 될 것입니다.